안녕하세요, 에담입니다. 오늘은 택배 하나가 도착을 했어요. 그 수초님, 쿠키님 런미라이 스티커가 도착을 했는데 한번 후기 찍어볼게요. 박스는 이런 우체국 1호 박스 정도에 왔고, 보시면 친구네 집 주소를 한다고 늦게 왔어요. 이렇게 안전배송. 오늘 학교에서 이렇게 받았고, 모조지예요. 모조지. 안전배송 스티커 모조지고요. 이렇게랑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박스 테이프, <laughs> 런미라이 애들 이런 박스 테이프 있고요. 그다음 이렇게 이걸로 이제 감겨져서 와서, 그리고 이거는 리틀 허니즈 님께 왔고, 여기 동부 택배로 왔어요. 그럼 후기 한번 찍어볼게요. 물품은 일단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뜯어봤거든요. 이거는 어떻게 되어 있었냐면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이렇게. 이거 가위로 잘랐어요. 이렇게 되어 있었고, 뒤에 보면 EXO 라고 적혀있고 지퍼백에 이렇게 되어 있었고, 이거는 쿠폰. 쿠폰은 신기한 게 후기 찍으면서 말씀드릴게요. 쿠폰은 이렇게 두 장이 도착을 했고, 근데 안에 두 장 더 있어요. 그래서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난 이렇게 쿠폰 두 장이 잘 도착을 했고, 앞에 이렇게 붙여서 봤었고, 이제 이 지퍼백을 뜯어볼게요. <laughs> 아이고. 뜯으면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나왔고, 처음에 제가 놓쳤어요. 1차 때라 해야 되나? 그때 수초님께서 계속 안 올리셨잖아요. 그래서 계속 그렇게 돼서 하다가 결국 놓쳤는데 다시 2차라 해야 되나? 2차 가계약 때 다시 돼가지고. 이거는 수요조사 특전이에요. 특전. 애들 런미라이 포카인데 카이하고 백현이하고 우민이하고 찬열이. 이거는 종인이고요. 어떤 재질인지 모르겠어요. 피코팅 아트인가? 두 장씩. 찬열이 진짜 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수요조사 특전인가? 이게 수요조사 특전이었나? 어쨌든 이렇게 왔고, 여기 보시면 쿠폰이 또 왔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렇게 쿠폰이 두 장이 또 와서 총 4장이 도착을 했고, 이거는 비영동물송인데 모조지거든요. 선이 이렇게 칼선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준면이를 뜯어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 떼어져요. 모조지예요, 모조지. 백현, 경수, 수호 같은데 주면이 두 장. 이걸 레이하고 찬열이하고 종대. 이거는 한 장밖에 없고 종인이하고 우민이하고 세훈이도 이렇게 한 장밖에 없어요. 이렇게 도착을 했고, 그다음에 이거는 모조지. 이거는 저희가 이제 뭐 너무 그분께서 올리는 시간을 잘못 하셔가지고 모조지를 더 추가하셨더라고요. 모조지를 특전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한 세트당 5장으로 이렇게 주시겠다고 하셔서 전 10장 받았어요. 전 2세트 시켰거든요. 모조지. 모조지라서 색감이 이쁘긴 이쁘네요. 10장 도착을 했고요. 이거는 다 덤들. 구사즈, 비영동물송, 세훈이하고 종인이. 이거는 아트지인 줄 알았는데 비코팅 아트지예요. 그냥 아트지인가? 아, 아트지인가 보다. 죄송해요. 이렇게 커피 요정. 이거는 마이 포켓보이 비영동물송, 찬열이 경수 종대. 이렇게가 덤으로 총 맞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봄 물품 소개해드릴게요. 총 10장씩이거든요. 아니다. 30장인가? 30장일 거예요. 세어봐야 될 것 같아요. 30장. 이번 건 찐득이가 좀 심한 것 같아요. 이렇게 전 여기서 종대하고 이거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종인이하고 찬열이하고 다 이쁜데 백현이하고 수호. 이번에 뒷면이 진짜 이뻐요. 이렇게 도착을 했고 두께는 이 정도. 그 다음에 이거는 아이고, 백색 투명. 이거 세워볼게요.
15장. 이번엔 장수와 착오가 없어요. 백색은 커피 요정 후기 보시면 어떤 건지 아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택배가 하나가 도착을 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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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오늘 후기는 마치고 이상 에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